안녕, 난 윤찬영이라고 해. 지금부터 더스타 인터뷰 시작해볼게. 잘 부탁해. 내가 계절 냄새에 조금 예민한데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창문을 딱 열었을 때 풍겨오는 그런 싱그러운 봄의 향기? 그리고 겨울이 너무 길었던 것 같아. 이번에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봄에 또 내 생일이 있거든. 기대가 되는 1년에 단 하루뿐인 생일이 봄에 있어서 봄을 되게 좋아해. 요새는 여러 인터뷰들 하고 사진 촬영도 많이 하고 이제 새 학기잖아. 3월에 개강을 위해서 새 학기 준비를 또 열심히 하고 수강 신청도 하고 아쉽게 두 과목 놓쳤어. 그래도 여러 좋은 수업들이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려고. 제일 많이 바뀐 거는 내 SNS 계정? 사진 올리고 싶었던 것도 2년간 정말 많이 참고 있었고, 그래서 많이 올리다 보니까 좋아해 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럼 <laughs> 마음 같아서는 지금 공개하고 싶은데 정말 너무 재밌는 오늘 하루, 짧아서 더 아쉬워. 이청산은 뭔가 자신만의 신념이 되게 확실한 친구였어. 어떤 게 모두를 위한 일일까 항상 생각했던 것 같고, 또 온조를 향한 일편단심의 마음이, 그런 특징들이 청산이라는 캐릭터를 좀 대변하는 특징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이고, 좋게 보이면 정말 너무 행복해. 제일 힘들었던 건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을 매 순간 갖고 있는 거? 그게 제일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 촬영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우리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정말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육체적으로도 힘든데 시간이 지날수록 체중을 감량을 해서 정말 수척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표현해보면 어떨까라고 했었는데 다들 말 안 해도 수척해지더라고. 그래서 정말 아, 이게 정말 몰입한다면 그렇게까지 빠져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
인수형 그리고 온조를 연기한 지후, 자기 안의 말들을 서로 주고받는 역할이기도 했고 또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얘기 나눴던 것 같고 정말 귀남은 청산을 짝사랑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쫓아다니고
야, 이청산!
그런 케미가 나올 수 있었던 건 실제로 인수 형이랑 나랑 많이 친해서 많은 거를 공유를 했기 때문에 정말 서로의 생각까지 읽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돼서 이제 맞붙는 장면을 촬영을 하니까 오히려 더 재밌었던 것 같아. 그런 모습들이. 일단은 빨리 친구들 있는 대로 돌아가려고 할 것 같아. 정말 그리울 거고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살아있다면 아마 감각들이 예민해져서 그런 냄새를 <laughs> 귀남이처럼 쫓을 수도 있고 안 쫓을 수도 있고 모르겠어. 나도 잘. 나는 축구선수. 아니, 내가 초등학교 때 그런 일이 있었어. 점심시간에 축구를 하는데 선글라스 낀 아저씨분이 유심하게 보시더니 옆 학교 축구부 감독님인데 한번 축구해볼 생각 없냐 해서 좋다 했는데, 뭔가 그때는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모범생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학원 시간이랑 겹치니까 아쉽게 축구를 보내줬는데, 또 최근에도 플랫풋볼이라고 신청하면 그냥 한 명 한 명 모여서 모르는 사람끼리 팀을 이뤄서 거기서 또 레벨을 받아. 근데 좀 높은 편이라서 <laughs>
어, 갑자기 자기 자랑.
아직 죽지 않았다, 윤찬영. 평소에 차분한 척하고 <laughs> 정말 편한 친구 사이나 편한 그냥 일상에서는 막 엄청 까불고 엄청 활동적이고, 근데 나는 그냥 따뜻한 게 너무 좋아.
그런 것 같아.
따뜻하고 선한 에너지, 밝은 이미지 그런 게 너무 좋아. 거기에서 내가 편안함을 얻는 것 같아. 목소리 칭찬도 되게 좋아하고 보조개가 있거든. 근데 내 입으로 이런 걸 설명하기는 좀 어색하긴 한데.
빠졌다, 빠졌다. 인스타 팔로워 늘다.
코드쿤스트 앨범 중에 로꼬 송민호가 부른 Strawberry라는 노래랑 넉살의 향수? 그 노래는 항상 빠짐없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빈지노가 이제 친구와 같이 작업하는 재지팩트라는 그룹도 되게 좋아해요. 핸드폰 배경화면도 빈지노님, 정말 제 고등학교 때 알람이었어요. 항상 형처럼 멋있어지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영감도 많이 받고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어요. 저 진짜 울 것 같아요. 너무 대단하시고 너무 멋있으시고 항상 그런 발전하는 모습 그냥 볼 수 있음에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려요. 절대 안 다치셨으면 좋겠어요. 건강 조심하시고 우승하시면 제가 정말 소리 엄청 지를 테니까 항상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된다면 시를 써보고 싶어요. 그렇게 단순하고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내가 시를 쓴다면 뭔가 느낌적인 느낌들에 집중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제일 좋아하는 강성은 시인이라고, 글을 읽는데 머릿속에서 신기하게 다 그려지고 꿈을 꾸는 것 같은 무의식 속에서 그런 거를 글로 표현을 해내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서도 영감을 많이 받았고, 사실 인간은 왜 살아가야 할까라는 고민을 한 일주일 정도 한 적이 있어. 궁극적인 목표가 뭘까? 딱 하나로 정의되는 단어가 있을 텐데 했을 때 그게 사랑인 거야. 그래서 약간 라임인데 사람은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간다. 아직까지 그거를 뛰어넘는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 반전 매력 그리고 스펙트럼이 넓은 배우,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뭐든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정말 다양한 시도도 이제는 거기에 대한 겁도 많이 없어진 것 같고 자신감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 사실 나한테 있어서는 좀 그게 알 껍데기 같은 그런 거였는데 이번에 좀 많이 그런 걸 깨부시고 나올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고, 지금까지 윤찬영의 더스타 인터뷰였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다음에 봐.